바둑학교에 입학하셔서 제대로 배워보세요. 한 달 사만 원으로 최고의 강의를 시청할 수 있습니다.
이상 백이 좋아요. 점점 굉장히 많이 줬습니다, 지금. 네. 여기를 이제 띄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키고요. 네. 여기도 이제 손을 빼면 이쪽이 오면 뭐가 굉장히 기분이 나빠요. 네. 그래서 이제 늘어서 받아줬습니다. 막으니까 여기 선수 교환을 하나 하고요. 네. 그러니까 또 이제 한 칸을 띄니까 단수를 쳤고요. 붙이고, 여기서도 뭐 지금 크게 불리하기 때문에 막 젖힌다든지 해서 바둑을 좀 어렵게 지금 만들어야 되는데 끊는 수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늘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 한 점을 버리겠다는 뜻이죠. 끊으면 이제 뒤로 치고 때리면 이렇게 막겠다는 뜻입니다. 예. 모양을 아주 깨끗하게 정리하는 겁니다. 지금 바둑이 이제 형세가 나쁘기 때문에, 아, 요거, 요건 하나 더 있네?
그 배 이었던데. 그 배를 이었다고 그게.
예?
여기 보니까 배를 이었더라고요.
예, 예, 예. 잠깐만요.
배 거니까 배를 이었더라고요.
음. 네, 요 단수를 쳐놓고요. 이제 흑이 여기에 왔습니다. 이쪽에 돌려오니까 여기가 이제 붙이면 늘어야 되는데 쭉 올라오면 끊어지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제 거기를 지키기 위해서 여기를 뒀어요. 이제 여기를 때리면은 이제 위험해요, 대마가. 이 대마가 전체가 위험합니다. 때리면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를 이었고요. 아, 그게 아니고 백이 한 수, 흑이 한, 백이, 백이 한 수 더 뒀군요. 여기를 지켰으니까 여기를 두니까 이었네요. 이렇게 이어졌습니다. 패를 못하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올라갔고요. 내려가니까 여기 이제 끊는 수가 성립을 합니다.
장문은 안 되죠. 장문을 하면 일로 들어가서 예, 맛보기로 안 됩니다. 그렇다고 이제 여기 치는 거는 여기 쭉 나가면서 넉점이 죽어요. 예. 그래서 지금 흑도 하나 밀고 이 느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붙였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는 장문이 되죠. 그죠? 장문이 되는데 장문을 보강하는 수 중에서 이 수가 가장 좋은 수입니다. 다음에 잡아먹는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으면은 장문이 지금 방어가 됐어요. 예. 그래서 여기서 이 붙이는 수가 가장 좋은 장문을 보강하는 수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두고요. 살았습니다. 아, 요건 하나 찔러 놓고 살았어요. 이제 이렇게 딱 잡으니까 지금은 구십구 퍼센트 흙이 졌어요. 구십구 퍼센트. 집도 한 열 집 이상 졌습니다. 지금은. 거의 끝났는데 이제 이걸 먹고요. 네. 여기를 싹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지금 뭐 개가해 보면은 열 집 이상 제가 이겼거든요. 이거 선수하고요. 지금 인공지능으로 이렇게 보면은 구십구 점 팔 퍼센트라고 하는데, 근데 영 점 이 퍼센트에 걸려갖고 제가 지금. <laughs> 네. 근데 이제 아예 생각을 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지키면서 뭘 노리고 있을까요? 흑이. 예.
아, 이걸 끊는 걸 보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걸 노리고 있는 거예요. 이걸 쭉 올라와서 끊는 걸 노리는 거예요. 이 수를 두면서. 예. 근데 저는 너무 많이 이겨서 아무 생각 없이. <laughs> 아무 생각 없이. 그래서 이거 끝내기를 또 했어요. 하니까 이걸 끊어 먹어도 백이 흑이 져요. 지금 이거 살아가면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흥분해서 끊어 먹으려고 올 텐데, 어, 냉정하게 또 이걸 다 받아주고. 네. 치고, 이으니까 이제 받았습니다. 예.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또 여기 나갔어요. <laughs> 끝내기를 짝. 그러니까 이제 여기를 싹 들어오니까 아예 생각을 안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초읽기가 이때쯤 몰렸어요. 그러니까 머리가 막 아프, 아파서. 예. 근데 이게 안 끊어져요. 원래. 원래 안 끊어지는데 연결하는 수가 많거든요. 실전처럼도도 안 돼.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연결하는 수가 이렇게 수, 이 수, 이 수 세 가지가 있죠. 연결하려면. 근데 이 수가 최고 나쁜 수를 그 삼분의 일을 또 잘못 찍어갖고 <laughs> 여기, 여기서도 살았어요. 여기서도 여기 연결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럼 차단을 하면 여기를 두면 여기 젖혀서 끊어지는 게 얘가 다 죽어요. 하고 이거 늘면 이제 안 끊어지지 않습니까? 쭉 가서 벽, 벽으로. 그러니까 밀어도 살았어요. 그리고 여기 젖혀도 살아있어요. 차단이 안 돼요. 여기를 차단하면 여기가 되면 연결이잖아요. 쭉. 예, 맛보기에. 이쪽을, 이쪽을 대도 여기 두면은 연결이에요. 지금. 여기도도 똑같아요. 예, 단수가 선수면 연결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게 셋 중에 사실은 세 개, 세 개, 세 개 다 돼요. 세 개 다 되는데, 어, 막 여기 수, 뭐 수 있게 하다가 머리가 아파갖고 여기를 하나 뒀는데 한 수 자충을 <laughs> 갖다 놨어요. 이제 자충을 대서 이제는 이게 안 돼요. 한 수 자충을 둬서. 여기서는 이거 두, 두, 두 개는 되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를 뒀어요. 당연히 이제, 이제 차이가 이제,
그러네. 야.
그러니까 이제 여기를 둬서요. 똑같이 두는데 여기 하나 자충을 둬서 한 수를 줄였습니다, 제가. 요거 안 두면은 이렇게 둬서 이게 두 수잖아요. 근데 아까 교환을 한 것 때문에 이제 한 수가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수상전이 됐거든요. 여기 찔러갖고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를 두고요. 끊어야죠, 당연히. 끊어서 이으니까 이제 여기를 뒀습니다. 이제 잇고 늘고 한번 이제 수상자를 한번 보겠습니다. 수읽기 뭐가 어떻게 됐을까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뒤에는 석, 석,
여기를 둬, 둬야죠. 막습니다. 여기를 둬야죠. 이제 단수를 치면은요. 이으면은 죽잖아요. 젖혀서 이 못 들어가죠. 한수 부족이. 그래서 여기서 이제 때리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패가 됐습니다. 일단. 패가 됐는데 아까 제가 한 수만 안 했으면은 패가 아니고 제가 잡았거든요. <laughs> 근데 보니까 한 패가 없어요, 지금.
세상에도
그래서 요걸 열두 집짜리 요걸 먹었어요. 요걸 먹고 얘를 잡히고 이걸 먹었는데 또 후수까지 뽑혀서 여기를 이제 중앙을 막아버리니까 일곱 집 반졌거든요. 이래서. 예. 그러니까 이걸 그냥 이걸 다 죽여버렸어요, 지금. 예.
어마어마하네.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이게 좀 갑자기 해매해갖고 역전패를 당했는데. 그러니까 저도 이제 지고 나서 놀래서 <laughs> 뭘, 아, 사람이 이렇게 바보가 될 수가 있구나 하는 걸. 예. 근데 패감도 또 하나도 없어요, 어떻게. 예.
이게 자충이고, 뒤에서 자충.
무시무시하네. 흔한 일어나고.
근데 끝나고 나서 보니까 이게 너무 쉬운 자리죠. 예. 이게 뭐 잘못 둘 게 없는데. 네. 그러니까 초읽기 몰리니까 이제 갑자기 생각하지 못한 수가 나오니까 자, 당황해서 하는데, 야, 근데 보면은 딱 세, 세 군데거든요, 연결할 수 있는 게. <laughs> 세 군데인데, 음, 지금 여기만 돌이 있어도 연결이에요. 이렇게 쭉, 그죠?
그렇지요.
여기만 돌이 있어도 연결이에요, 쭉. 예. 그러면 이제 여기나 여기나 다 선수입니다. 근데 이제 먼저 두는 거는 이렇게 둬서 좀 달라요, 약간. 예. 그러니까 여기를 둬도 먼저 이제 이렇게 끼우고요. 그러니까 뭐 늘어도 똑같아요.
근데 이것도 만만치 않아 보이죠, 이렇게. <laughs> 수상전이. 얘도 수상전 따져봐야 될 것 같은데. 얘도 만만치 않네요. 근데 이거는 그래도 머리가 조금 아프기 때문에 가장 이제 쉬운 거는, 그러니까 먼저 안 하면은 다 그냥 연결입니다. 예. 가장 쉬운 거는 여기 미는 거고요. 예. 여기가 지금 선수 있지 않습니까? 여기 젖히면은 끊어지는 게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 연결하는 거하고 맛보기고. 그리고 요거는 약간 어려운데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두면 여기 뒀을 때 여기서 둘 데가 없어요. 흙이. 끊을 수가. 이렇게 둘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거는 여기 연결하면은 여기 선수라서 아예 안 됩니다. 끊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단수가 선수라서 쭉 연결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 수, 이 수가 굉장히 쉬운 수인데, 예, 순간적으로 좀 깜빡했습니다. 근데 이것도 아까 보시면은 요것만 안 해놨어도 되는데 또 이게 시간 연장책이거든요. 근데 자기 수를 하나 또 메워놨습니다. 예.
그때 초읽기였어요.
예, 저렇게 몰려오고. 저렇게 안 물리면 저렇게 실수가 안 나오죠. 이제 사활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형태는 사활이 어떻게 될까요? 뭐 두 가지죠. 잡는, 그냥 잡는다, 패다. 네?
일에 이에다 놓으면 되잖아요.
네. 아, 근데 대체로 수읽기 안 하시고 다 찍으시고 <laughs> 얘기하시는데.
이렇게 일에 이에 놓으면 되잖아요.
예. 아, 그러니까 일 대 이는 일감인데요. 그 이후에 수읽기를 하시고 잡는다, 안 잡는다, 이게.
근데 맞고 올라가고 단수 치면은 집이 안 가잖아요.
어, 그렇게 하시면은 다 틀리지. 끝까지 수읽기를 하셔야 돼요. 맞고 올라가서 이렇게 수읽기를 하셔갖고 어떻게 어떻게 해서 된다까지 보셔야 돼요. 그게 감각은 일 에 이가 맞아요. 원래 이 감각은 잡으러 갈 때 이게 정수예요. 그러면 두고 올라가는 게 이제 일감이에요. 근데 이 이후에 수읽기를 하셔야 돼요. 붙이면 이런 얘기를 하세요. 네.
왼쪽에서
여기서는 좀 쉬우셔야 되는데. 아까 이게 보면은 단수 치고 이렇게 됐다고 보시면은 쉽잖아요.
그다음
사범님 안녕하세요. 우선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둑 프로기사 김만수입니다.
이번에 굉장히 새로운 책을 내셨다는 소문을 듣고 찾아왔습니다. 어떤 책을 내셨나요?
네, 사월 이십일에 초반 칠십 수라는 새로운 강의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초반 칠십수는 에이아이 방식으로 만들었다, 만들었다면서요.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가요?
네, 현대는 인공지능의 시대죠. 근데 인공지능이라는 거는 어, 대량의 데이터를 집어넣어서 핵심을 추출하는 원리잖아요. 어, 이번 초반 칠십 수도 에이아이 방식을 도입해서 음, 여러분의 바둑 일만 판 속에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핵심 원리 백 가지를 추출하는 방식으로 강좌를 만들었습니다.
그렇군요. 고생하셨네요. 사 단계 수분, 수준별 학습은 어떤 뜻인가요?
어, 제가 여러분들 바둑 일만 판을 보다 보니까, 어, 대략 네 단계로 나누어지더라고요. 우선 바둑 처음 배우시고 한 기원 칠 급 요 정도 두시는 분들이 일 단계인데 한 절반 이상은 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칠 급부터 오 급까지라 그러죠. 온라인으로 한 삼 단 정도 되시는 분들인데요. 요 정도 기량도 한 삼십 퍼센트는 더 있는 것 같고요. 흔히 얘기하는 오 급, 아, 이런 분들도 어떻게 보면 상위 이십 퍼센트 안에 드는 잘 두시는 분들이에요. 흔히 일 급이 대단하다 대단하다 하는데 역시 한 상위 일 퍼센트 정도가 일 급인 것 같아요. 문제는 이렇게 기력대가 다양하다고 보니까 하나의 바둑책 안에 모든 단계를 다 집어넣을 수 없다는 현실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둑 공부는 너무 어렵잖아요.
네. 그래서 현실적인 문제에서 출발을 한 게 바로 이 사 단계로 나누는 방식이었고요. 또 하나 추가된 게 여러분들 입장에서 보면은 너무 어려운 거를 많이 하다 보면은 포기가 빨라집니다. 하지만 사 단계로 나누어진 부분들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시작하시다 보면은 일 단계에 계신 칠 급 이하 분들이라도 아마 충분히 배울 수 있을 것 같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일 단계 칠 급 이하분들은 여전히 어렵지 않나요?
네, 사실 그런 부분을 제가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흔히 우리가 이게 중도에 포기하는 사람은 이제 수포자, 뭐 바포자 그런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처음 백 개 강의에서 열일곱 개 강의를 정말 탄탄하게 기본기를 닦는 이 과정을 생각해서 어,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기만 잘 닦으시면은 포기하지 않고 아마 고수가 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군요. 나선형 수업이란 어떤 의미지요?
네, 나선형 수업도 이번에 에이아이 방식 도입과 함께, 어, 제가 나름대로 굉장히 고민해서 만든 수업 방식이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강좌는 그냥 나열식이죠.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그냥 쭉 나가는 방식이죠. 어, 볼 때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보고 나서 다 잊어버리지 않나요? 자, 나선형 수업이란 같은 원리지만 네 단계로 나누어졌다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즉 하나의 수업이라도 네 단계에 걸쳐서 반복적으로 수업하는 방식입니다. 같은 주제가 네 번 반복되니까 이를 나선형 수업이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초반 칠십 수는 전용 어플 및 홈페이지에서 문제풀이를 겸한다면서요?
네, 기존의 USB 강의는 어, 여러분들이 일방적으로 보시는 한 방향 공부하는 방식이죠. 하지만 바둑학교 전용 모바일과 홈페이지에서 나오는 영상과 문제를 보시면 내가 이해를 잘 했는지 아니면 내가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나아졌는지를 확인하면서 이 강좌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백 개 강좌 더불어 어, 약 이천 개의 문제를 푸시면은 정말 바둑이 안 늘 수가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책도 주나요?
아, 그럼요. 책을 좋아하시는 분들 아직도 많이 계시죠? 자, 초반 칠십 수 강의를 구입하시면 어플 이용권과 교재, 유에스비를 배송해 드립니다.
가격이 올랐을 것 같아요.
네, 좀 올렸어야 <laughs> 되는데요. 하지만 어, 가-, 기존 가격과 동일하게 역시 구만 원입니다. 나름 힘든 결정이었는데 여러분들께서 많이 좀 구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 초반 칠십 수 강의는 제 십오 년 지도 경력의 노하우를 모두 쏟아 부었습니다. 또 고민해서 만들었는데요. 뭐 한 육 개월 정도 고민해서 만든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께서 아마 이 강좌를 보고 바둑이 조금이라도 느신다면 큰 보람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